네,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비전 빌딩을 모르다, 모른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길 안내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교회 정문을 나왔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줄기부 양광훈 목사입니다. 지금 얼굴이 지금 아주 꾀재재하고 지금 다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상상도 못한 빼빼로 지금 십일월 칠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우리 여기 보시는 우리 수원순복음교회를 보통 여러분이 매주 찾아오셨죠. 그런데 여기에서가 아니라 이번 주에는 저희 비전빌딩으로 갑니다. 그런데 아, 목사님 어딘지 몰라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직접 한번 같이 찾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여기 보이는 이 건물, 바로 옆에 보이는 이 건물이에요. 옛날 코다리 건물이죠. 거길로 가면 되는데요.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마침 여기 보니까 여기 육교 바로 옆에 여기 보니까 수원순복음교회 비전센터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수원순복음교회 수원순복음교회 비전센터를 찾아오시면 됩니다.